일요일까지 공화당 텐트를 치는데 오늘 제가 아침에 모 방송국 아침 생방 라디오에 나가서 화분을 많이 갖다 놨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저 직접 가서 봤는데 우리 텐트가 통행을 방해한다고 서울시장이 자꾸 그런 얘기 하던데 제가 보니까 그냥 통행을 다 막았더만요. 그 화분을 가지고. 그런데 지금 광화문 광장은 대단히 넓습니다. 우리가 지금이라도 텐트를 치려고 마음먹으면 치는 겁니다. 서울시가 텐트를 못 치게 할 권리가 없어요. 아니, 정당이 정상적인 자유로운 정당 활동을 하고, 그것도 우리가 지금 정당 활동의 핵심이 뭡니까? 2017년 3월 10일 돌아가신, 억울하게 돌아가신 이분들의 진상규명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. 헌법적 테두리 내에서 또 정당법의 테두리 내에서 우리가 이 진상규명을 하는 것은 정당이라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입니다. 2년간 묻혀 있었던 이 거짓을 그것을 풀고 진실을 만들고 불의를 덮고 정의를 세우는 것은 정당이 해야 될 기본적인 가치입니다. 우리는 그 일을 충실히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진상규명에 대한 확실한 진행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진상규명이 되는 또 확실하게 담보되는 그런 상황까지는 광화문 텐트를 칠 수밖에 없다. 오늘이라도 정부 측에서 진상규명에 대한 확실한 답을 주면은 우리는 오늘이라도 광화문 텐트를 칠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경찰청에서 가해자잖아요. 가해자가 조사를 얼버무려 가지고 그냥 아무런 5사람이 돌아가셨는데 아무런 책임도 안 지고 진상에 대한 조사 발표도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묻는 것은 정의롭지 않습니다. 우리는 정의의 천막 당사를 치고 우리의 활동을 계속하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하나 덧붙이면은 지금 유가족께서 정보 제공 요청을 했습니다. 관할 경찰서에 유가족이 정보 제공 요청을 했다는 것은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자료 정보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그런 정보 제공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가겠습니다. 유가족과 긴밀하게 협의를 통해서 진상규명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의 진실규명 텐트는 그대로 진행한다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막는다고 막히는 일이 아니고 덮는다고 덮여질 일이 아닙니다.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분명하게 억울하게 돌아가신 5분에 대한 진상을 밝히는 겁니다. 그것을 위해서 하는데 폭력 깡패를 동원해서 오늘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쪽 앞에 있는 사진은 2017년 3월 10일에 그 참혹한 살인 현장입니다. 저 뒤에 저쪽 앞에 있는 사진은 지금 기자단 뒤쪽에 있는 사진은 폭력 깡패들이 우리 애국 당원과 국민들을 무차별하게 폭력하는 장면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꼭 이 장면들을 보시고 내일쯤에는 그날 진압 때문에, 폭력 진압 때문에 텔레비가 다 고장났는데 TV 고쳐서 2017년 3월 10일 현장의 유튜브와 유튜브 방송과 또 6월 25일 폭력 진압에 관한 그러한 방송을 여러분들에게 공개적으로 틀도록 하겠습니다.